안녕하세요, 장지입니다. 던파에 존재하는 모든 스펙업 수단을 정리해드리는 장지의 스펙업 가이드. 오늘은 이 편 마법부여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그전 영상의 일 편으로는 속성 부여 가이드를 올렸었는데 퓨어 딜러, 시너지 딜러 유저분이면 이것도 꼭 봐주시고, 마법부여 이후로 칭호, creature, 오라, 아바타, 엠블렘, 강화, 증폭 등등 어떤 걸 구매해야 되고 어떤 걸 착용해야 되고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세팅도 매우 자세하게 올릴 테니 스펙업 가이드 시리즈 꼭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마법부여에 대한 기본 정보부터 알아볼게요. 참고로 가성비 마부, 극마부, 딜러 포함 전부 다 총정리해놨으니 꼭 봐주세요. 마법부여는 간단하면서도 큰 스펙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한 마부를 해도 괜찮으니 제발 합시다. 제가 시로코 레이드나 아니면 옛날 안톨레이드, 루크레이드부터 정말 수많은 공대장, 여러가지 컨텐츠를 파티장으로서 다 해봤지만 마법부여를 아예 안 하시는 분이 엄청 많아요. 근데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되게 커요. 많은 분들이 좋은 신화만 원하시는데 사실상 마법부여, 스위칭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스펙업은 크게 돼요. 저렴한 마부를 하셔도 되니까 마법부여를 꼭 해주세요. 한번 구매한 마법부여 카드 보주는 계정 귀속되기 때문에 신중히 구매하세요. 거래 불가능, 사재기도 불가능. 던전 돌다 보면 이런 카드도 획득하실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마법부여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장비에 뭐 화속강, 명속성 강화 플러스 삼십, 그리고 화속강 플러스 십오, 이렇게 초록색으로 부여되어 있는 것들이 전부 다 마법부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카드를 구매한 후 마법부여가에게 가면 재료랑 수수료를 지불하고 장비의 마법부여를 할 수 있다. 꼭 십일 레벨 마법부여가에게만 하시면 되고 십일 레벨 미만이시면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 말은 카드가 날아가기 때문에 꼭 십일 레벨 마법부여가에게만 하세요. 할렘 십일 채널 암시장에 가면 마법부여가가 많이 있는데 어디서 하냐면 채널 이에스씨 누르고 채널 선택, 할렘 누르고 십일 채널 여기 들어가세요. 그리고 세리아방에서 오른쪽으로 나가면 웨스트코스트 항구 선착장 이렇게 누르시고 여기 할렘. 참고로 할렘 암시장은 구십오 레벨부터 갈 수가 있고 구십오 레벨 미만이면 마법부여 딱히 안 하셔도 돼요. 여기 가시면 여기 마법부여가 보이시죠? 팔백팔십 원, 뭐 육백구십구 원도 있고 다양하게 오백 원도 있고 있는데 여기 가셔서 내가 마법부여를 희망하는 아이템을 올리고 그 다음 카드를 올리고 마법부여, 그 다음 재료, 이 재료를 지불하면 마법부여를 할 수가 있어요. 성공 확률 확실이라고 나와있죠. 십일 레벨 전설의 마법부여가. 근데 이번 주 목요일날 일월 이십일일부터 채널이 통합돼서 이 특수지역이라는 탭 채널에 여기 아래로 가고 하늘성, 노이어페라, 설산, 멜트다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것들이 뭐 벨마이어, 공국, 북부, 남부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그 바뀐 채널의 맨 위 채널 가시면은 어차피 이런 사람들이 또 이렇게 열어놓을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한번 부여한 카드는 다시 회수하거나 빼낼 수 없음. 하지만 백 레벨 unique, legendary, epic, 신화의 바른 마법 부여는 계승이란 시스템으로 쉽게 옮길 수가 있어요. 다른 곳으로. 구십오 제 에픽에 있다면 세게임으로 백 제 에픽에 옮길 수 있고, 세리아방에서 오른쪽으로 가셔서 웨스트코스트 항구 선착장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고 이렇게 가시면 로톤 막시머그 새김 계승 있죠. 계승. 백지 에픽에 있는 걸 신화로 옮길 수 있고 신화에 있는 걸 에픽으로도 옮길 수 있고 자유롭게 unique legendary epic 신화면은 서로서로 옮길 수가 있어요. 가장 비싼 마부든 저렴한 마부든 무조건 아이올라이트 오십 개만 지불하면 옮길 수 있다라는 거. 아이올라이트는 던전에서 획득도 할 수 있지만 경매장에서 개당 지금 팔천칠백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럼 오십 개면은 사십사만 칠천 골드 정도. 카드 업그레이드는 엔피씨 아벨로에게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 카드 중에 물리마법 독립공격력 플러스 오십이라고 써져 있고 최대 칠십이라고 나와있죠. 그리고 업그레이드 영 다시 이, 한마디로 한 번 업그레이드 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육십이 되고 두 번 업그레이드하면 칠십이 되고 최대 칠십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업그레이드는 최대 두 번 할 수 있고, 그래서 업그레이드 공 다시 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여기 최대라고 나와 있으면은 업그레이드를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지금 이 카드는. 이 카드도 보면은 지금 업그레이드 일 다시 이 나와 있죠. 원래는 이렇게 이십육인데 업그레이드 한 번 성공한 상태여서 이십팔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하냐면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웨스트코스트 항구 선착장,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가시면 아벨로 엔피씨 카드 업그레이드 보이시죠? 이 카드를 올려서 이렇게 하나 올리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 성공 확률이 보통으로 나와있죠. 레전더리 카드는 레전더리 카드로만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고, 유니크 카드는 똑같은 유니크 카드, 그러니까 같은 등급의 카드로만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좋아요. 또 만약에 카드를 한 장 넣으면 보통인데 두 장 넣으면은 성공 확률이 높음이 돼요. 같은 등급의 카드를 세 장 넣으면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자기가 만약 불안하다, 나는 이거 좀 안 될 것 같다 하시면 세 장 넣어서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좋고, 레전더리 카드부터는 세 장이 좋아요. 유니크 카드면 두 장 업그레이드 하셔도 되고, 뭐 레전더리 카드도 두 장 넣으셔도 괜찮긴 해요. 단지 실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실패하면 이 재료가 다 날아가요. 카드는 안 날아가는데 그거 꼭 유의해주세요. 레어 카드는 두 장이면 확실히네. 마법부여 카드를 구매하실 때 어떻게 검색하시냐면 경매장키 누르세요. 경매장키는 보통 B키로 돼 있어요. B키. B 누르시고 마법부여 누르시고 카드 선택 해서 검색하시면 수많은 카드가 나오는데, 사실상 많은 유저분들이 common, uncommon 카드는 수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레어 카드가 필요하시면 레어 누르고 검색. 그럼 이렇게 나오죠. 한마디로 내가 레어 카드를 업그레이드하고 싶어. 그럼 업그레이드 재료로 쓸 잡카드를 이렇게 검색하셔서 구매하시면 돼요. 가격 골드를 화살표 방향키 위키 하시면 가장 저렴한 가격이 위로 정렬되도록 이렇게 표시가 돼요. 아래키로 하면 비싼 게 위로 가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고, 내가 만약에 유니크 카드 구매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지금 잡 유니크 카드가 삼십오만 원이라는 거예요. 내가 레전더리 카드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잡 레전더리 카드를 구매하시려면 이렇게 레전더리를 맞춰두시고, 지금 잡 카드가 삼백이십이네. 그럼 내가 레전더리 카드 한 번 업그레이드 하는데 두 장 넣으면은 하나에 삼백이십이니까 육백사십만 골드가 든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모든 캐릭터들의 극마부, 가성비 마부를 알아봅시다. 물리 퍼센트 딜러 먼저. 물리 공격력이랑 힘을 챙기시면 되는데, 일반 물리 퍼센트 딜러는 이렇게 있어요. 하이브리드 퍼센트 딜러는 뭐냐면 하이브리드가 물리도 선택할 수 있고 마법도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라는 거예요. 어느 걸 선택하든 조금의 차이는 있는데 그냥 취향 차이예요. 예를 들어 내가 스트리트 파이터 남이다.
근데 물딜 마부가 엄청 비싸. 마딜 마부가 훨씬 더 싸. 그러면은 마딜을 하셔도 돼요. 극마부. 무기는 어리석은 시드르 화속강 십오. 근데 이 두 개는 검은 마마리 정원이라는 장지만 가는 컨텐츠 카드이기 때문에 가격이 매우 비싸요. 그래서 굳이 이거는 안 바르셔도 돼요. 이거나 이거나 똑같아요. 제가 일 편으로 속성 부여를 올린 게 이것 때문이에요. 자기가 만약에 수속강을 선택했다. 그럼 수속 마부를 바르시면 되겠죠. 자기가 만약에 무속이다. 그러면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돼요. 선택하셔서 내가 수속을 간다. 그럼 수속 마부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반야. 반야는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십삼인데 내가 한 가지 속성만 선택하는 평범한 딜러라면 굳이 이거를 바를 필요 없어요. 시로코 에픽 수문장이라는 걸 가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아예 바르지 마세요. 상위 아이는 무형의 시로코. 어깨벨트 신발은 이름을 잊은 수문장. 자기가 만약에 크리티컬이 세팅을 다 하고 나니까 넘쳐. 막 마법 부여를 할 필요가 없어. 그러면은 이거를 어깨벨트 신발에 세 장 발라주시면 돼요. 근데 나는 크리티컬이 조금 부족하다. 조금 부족한데 이렇게 십 퍼센트짜리를 바를 필요까지는 없다? 그러면은 이런 걸 발라주는 거예요. 어깨에만 가능한 좌뇌의 로더스, 벨트 신발에만 가능한 시로코의 악몽. 그리고 자기가 크리티컬이 너무 부족하다. 그러면 어깨에만 바를 수 있는 은광의 타고르나 진장총맥스, 물크 십 퍼센트짜리를 발라주시면 되고, 벨트 신발에다가는 노블스카이 황옥보조 오 퍼센트짜리를 발라주시면 돼요. 팔찌, 목걸이, 반지는 적기소련, 선지자 에스라, 이게 극마부고, 자기가 시로코 에픽 수문장을 가시는 분이라면 짙어진 공포의 아스타로스라고 모든 속성 강화 플러스 이십팔짜리 바르시면 돼요. 보조 장비는 붉은 달의 알키토를 풀 업그레이드하면 이게 극마부고, 마법석은 프레이 이시스 카드, 귀걸이는 검은 눈의 사르포자 업그레이드하거나 순혈자 데바스타를 업그레이드하면 이걸 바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가성비 마부. 극마부는 너무 비싸가지고 내가 못 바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가성비 마부 쪽에서 고르시면 돼요. 무기는 반야. 반야가 모속강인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이거를 그냥 내가 화속을 타든 명속을 타든 가성비 마부로 바르만 하고, 이 이하로도 있는데 솔직히 이하로는 볼 필요가 없어요. 상위 아이는 깨달은 자 우조, 어둠의 액시온, 물리공격력 사십에서 사십오 이렇게 돼 있는 건 업그레이드해서 올라가는 걸로 이렇게 적어놨는데, 물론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만 이거는 업그레이드 하실 필요는 없어요. 보면 액시온 카드가 물공이 기본적으로 사십이 오르고 업그레이드하면 사십오까지 오르는데 업그레이드를 세 번이나 해야 물공이 오밖에 안 올라요. 이렇게 되면 유니크 카드 한 장에 삼십오만인데 두 장씩 넣어서 업그레이드한다고 쳐도 세 번이기 때문에 여섯 장을 써야 되죠. 그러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그런 케이스예요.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그냥 바르는 게 나아요. 수호자들 보조. 저는 이거를 진짜 강추드리는데 물리공격력 사십오짜리 보조를 공짜로 구매할 수가 있어요. 구십오 레벨 이상부터 입장할 수 있는 이 차 마계의 합이라는 컨텐츠에서 이에스씨 누르시고 채널 선택, 특수지역 보면 여기 마계의 회합이라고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이게 안 열려있다? 그럼 구십오 레벨 때 스타디움이라는 퀘스트 관련된 거 깨시면 입장할 수 있고, 이렇게 입장하면 이쪽 포탈로 들어가서 입장할 수 있어요. 보통 두 가지 캐릭터를 태그하면서 진행하는 컨텐츠인데 한 가지만 스펙 좋고 나머지 하나는 스펙 안 좋아도 돼요. 일 인으로 깨는데 필요한 스펙은 백제 레전더리, 백제 레전더리 풀세트만 끼고 있어도 그냥 충분히 깰 수 있고, 어떤 컨텐츠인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입장하고 나서는 인벤토리를 아예 열 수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자버프 키시고 삼, 사, 오, 육 이렇게 눌러주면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그 다음 일 번이 체력 회복, 이 번이 마나 회복.
이렇게 전투하다가 내가 스킬을 쓰고 탭키를 눌러서 철권 태그하는 거 마냥 태그하면서 진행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각성기 쓰고 태그 눌러서 다른 캐릭으로 오고, 그 다음 또 이 캐릭으로 이렇게 스킬 쓰고, 그 다음 또 탭키 눌러서 이렇게 다른 캐릭으로 써주고, 태그하면서 번갈아 가면서 스킬 넣는 식인데 굳이 태그 안 하셔도 돼요. 태그하면 더 쉽게 깰 수 있다 해야지 태그를 안 한다고 못 깨는 컨텐츠는 아니에요. 이렇게 클리어하면 보상을 받게 돼요. 승자의 권리랑 강자의 특권이라는 재료를 우편으로 받게 돼요. 받으면 이 공허의 론이라는 엔피씨한테 강자의 특권이라는 재료로 이 보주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수호자들의 보주, 물리 공격력 플러스 사십오짜리 공짜로 구매할 수 있고, 이차마기아 컨텐츠는 피로도도 안 드는데 입장재료도 안 들고 딱히 내구도가 달지도 않고 일주일에 계정당 총 세 번 갈 수 있어요. 내가 A라는 캐릭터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가셔도 되고, 캐릭터가 여러 개 있다면 A라는 캐릭터로 B라는 캐릭터로 C라는 캐릭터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하루에 다 갈 수도 있어요. 입장 횟수는 매주 월요일날 초기화가 되고 아마 새벽 다섯 시 삼십 분부터는 입장이 불가능하니까 그것도 꼭 알아두세요. 해자 컨텐츠니 꼭 가세요. 그래서 그 이하 마부는 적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파티 컨텐츠까지 하는데 공짜 마부로도 물공 사십오짜리를 주는데 그것마저도 못한다? 그거는 일반 공대에서 어차피 잘 안 받아줘요. 그래서 저는 마지노선을 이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적었어요. 어깨벨트 신발 가성비 마부는 케인 카드, 물리 크리티컬 기본적으로 사 퍼센트가 오르는데 업그레이드해서 구 퍼센트까지 올 수 있고, 이거는 레어 카드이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가 좋아요. 가격 보고 결정하시면 돼요. 네 개 다 어깨에만 가능. 또 잔해의 로드스 어깨에만 가능. 시로코의 악몽 벨트 신발에만 가능. 벌레 대장이라고 자기가 만약에 이름을 잊은 수문장 힘 오십짜리 카드가 부담이 된다. 근데 나는 물리 크리티컬 히트가 넘친다? 그러면은 벌레 대장을 발라주세요. 아니면 노블스카이 황옥 보주. 이 보주라는 형태는 그냥 바로 장비에다가 눌러서 바르시면 돼요. 마법부여를 따로 마법부여가 찾아가서 안 하셔도 되고, 벨트 신발에는 보통 이거를 바르고 어깨에다가는 이거를 발라주는 게 좋아요. 황룡의 홍옥 보주라고 노블스카이 황옥 보주보다 크리티컬이 이 퍼센트는 낮지만 가격이 거의 한 여섯 배 정도 저렴해요. 자기가 돈이 이게 부담이 된다 하시면 이걸 바르셔도 되고, 또 검은밤의 계시자 보주라는 게 있는데 백 레벨 계시의 밤 관련된 액트 퀘스트를 전부 다 클리어해야만 입장 가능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어요. 이에스씨 누르시고 채널 선택, 특수지역에서 계시의 밤 누르세요. 이렇게 나오셔서 왼쪽으로 가시면 자신의 캐릭터들을 정예대원으로 설정해서 클리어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어요. 이 버려진 안식처라고 매주 목요일날 입장 횟수가 초기화되고 마귀 회합처럼 계정당 총 여섯 번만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한 캐릭터로 가려면 목, 금, 토 이렇게 가시면 되고, 내가 캐릭터가 여러 개 있어. 그러면은 A라는 캐릭터로 목요일날 두 번, B라는 캐릭터로 두 번, C라는 캐릭터로 두 번 이렇게 하루 만에 여섯 번 다 갈 수도 있어요. 여기도 백제 레전더리 풀세트 정도면 클리어할 수 있는데 정예대원으로 퓨딜, 시너지, 버퍼 이렇게 백제 legendary, legendary, legendary 캐릭터가 네 개 정도 있어야 되고, 하지만 내가 캐릭터가 별로 없어. 한 캐릭터가 템이 좋으면은 그 캐릭터로도 그냥 깰 수는 있어요. 저처럼 이렇게 템이 좋으면 그냥 정예대원 따로 설정하지 않고 일 인으로 깰 수 있다는 거. 계시의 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 유튜브에 계시의 밤 공략 가이드가 올라가 있으니까 그걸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클리어를 하게 되면 이 계시의 조각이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 여기 드루이드 미아 보이시죠?
여러가지 보주를 구매할 수 있다는 거. 근데 계시의 밤 콘텐츠를 클리어해야만 획득할 수 있는 보주도 있는데 그게 바로 이 검은 밤의 계시자 보주예요. 힘지능이 삼십오 오르고 물마크가 삼 퍼센트. 밤의 위장자 보주라는 건 재료로 구매할 수도 있고 획득할 수도 있는데 힘지능이 이십오 오르고 물마 크리티컬 히트가 플러스 오 퍼센트가 올라요. 이거는 어깨에만 가능. 밤의 추종자 보주는 힘지능 이십만 오르는 대신에 벨트 신발에만 바를 수 있고 돈 주고 보주를 구매하기 싫다. 그럼 어깨에는 이걸 바르고 벨트 신발에는 이걸 바르면 되겠죠. 팔찌 목걸이 반지는 파티 컨텐츠나 레이드를 하시려면 최소 속강은 이십삼 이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 레전더리 카드 적기소류는 화명 속강 이십육부터 삼십. 이게 업그레이드하면 되게 비싸요. 삼십오로 오르는 대신에. 그래서 업그레이드 안하고 이십육짜리를 그냥 쓰는 방법도 있어요. 선지자 에스라도 마찬가지. 이 네 가지는 보통은 업그레이드해서 써요. 자기가 만약에 수문장 에픽을 선택한다. 근데 나는 아스타로스 카드가 너무 비싸서 못하겠어. 그러면 천국 알렉산드를 업그레이드해서 쓰시는 것도 좋아요. 다음 유니크 카드. 이게 가성비가 진짜 괜찮아요. 유니크 카드인데 한 번만 업그레이드 이십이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도 나쁘지 않고. 레어 카드로는 장교 마르셀 모속강 십삼부터 십오, 딜러 이론제 모속강. 보조 장비는 순혈자 데스페로가 물마독공 사십오부터 오십오까지 올라요. 업그레이드해서 쓰세요. 푸냐트로 돌케는 물공 삼십사부터 사십이. 레어 카드인데 물공을 사십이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로 매우 좋아요. 또 노블스카이 홍옥 보주라고 있는데 저는 이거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가격이 저렴한 푸냐토로 돌케가 있는데 이걸 딸려면 안톤 토벌전을 피로도를 많이 지불하고 엄청 많이 돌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그 다음 세컨드 팩트 보주, 방금 전에 이 차 마기합에서 설명해 드렸었죠. 그걸로 공짜로 물마독공 사십팔짜리 마부 보주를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진짜 강추예요. 그리고 마법석은 파티 컨텐츠나 레이드 하시면 최소 모속강 십오 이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귀걸이. 이거는 가격이 좀 나가는데 내가 저렴하게 귀걸이 마부를 바르고 싶다. 그럼 안제 웨인이나 건설자 루크 어둠을 추천드려요. 아니면 방금 전에 설명드린 계시의 밤 컨텐츠를 클리어 시에 획득 가능한 보주가 있는데 아니면 재료로 구매도 할 수 있고, 밤의 맹혈자 보주, 이게 힘지체정이 플러스 구십이나 올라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그럼 두 번째 마법 퍼센트 딜러. 마법 공격력이랑 지능을 챙기시면 되고, 하이브리드 퍼센트 딜러는 다크나이트가 보통 마딜로 갑니다. 마법 퍼센트 딜러의 극마부는 무기 똑같아요. 이거는 자기가 시로코 에픽 수문장이 아니시라면 반야는 바르실 필요 없고, 이 두 가지는 매물이 너무 없어서 가격이 비싸요. 이거랑 똑같은 옵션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이거 중에 자기 속성에 맞춰서 가시면 되고, 내가 무속성이다 그러면 일 편의 속성 부여 가이드 올려드렸었죠. 그걸 보시고 아무거나 속성 하나를 선택하셔서 그거 부여하고 그거에 맞는 속성 강화 마법 부여를 바르시면 됩니다. 상의 하의는 무언의 시로코 길리, 어깨벨트 신발은 트라타나가 지능 오십으로 극마부. 자기가 크리티컬이 조금 부족하다 그럼 매혹의 하니에르나 꿈속의 올드에그 바르시면 되고, 자기가 크리티컬이 많이 부족하면 어깨에만 가능한 광신의 디에르베, 찬란한 불꽃의 아그네스 바르시고 벨트 신발에 바를 수 있는 노블스카이 노곡보주 바르시면 돼요. 팔찌 목걸이 반지 극마부는 적기소륜이 화명속강 삼십, 선지자 에스라 수암속강 플러스 삼십, 업그레이드 하셔야 돼요. 짙어진 공포의 아스타로가 모속강 플러스 이십팔, 시로코 에픽 수문장 전용 마부 이외에는 이거는 가지 마세요. 보조 장비는 붉은 달의 알케토 풀업, 마법석은 프레이시스 카드, 귀걸이는 검은 눈의 사르포자나 순혈자 데바스타로 업그레이드하면 힘지 재정 플러스 백오십. 자, 그렇다면 가성비 마부를 알아봅시다. 이 중에서 자기 속강에 맞춰가지고 선택해서 바르시면 돼요. 상하이 마부는 잿빛의 로젠버그, 도케드, 구속된 케프로스. 보통 이 정도가 좀 많이 쓰는 마부예요. 또 테라코타의 보주, 방금 전에 설명드린 이 차 마귀 회합에서 획득한 재료로 엔피씨 공허의 론에게 구매 가능해요. 물론 가끔 낮은 확률로 드랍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차 마귀 회합은 무조건 가주세요. 어깨벨트 신발은 아이리스 포춘싱어가 마법 크리티컬 육 퍼센트부터 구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고 어깨에만 바를 수 있어요. 베리어 매크로리는 레어 카드인데 오 퍼센트부터 칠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어서 이건 유니크 카드. 이게 부담되면 이거를 바르시는 것도 괜찮아요. 또 내가 크리티컬이 애매하게 부족하다, 그래서 크리티컬을 조금만 챙기고 지능을 올리고 싶다 하시면 매혹의 하니에르랑 꿈속의 올드에그. 밤의 감스 케인은 내가 크리티컬이 너무 넘쳐. 그래서 나는 크리티컬 마부 말고 지능만 올리고 싶어. 그러면 가성비 마부로 좋아요. 또 노블스카이 노곡 보조, 이거는 경매장에서 구매하시면 되고 장비에 그대로 그냥 바르시면 됩니다. 보조 클릭하신 다음에 장비 누르시면은 마법 부여한테 따로 안 가도 바로 발라지는 게 보조예요. 검은 밤의 계시자 보조는 계시의 밤 컨텐츠 클리어 시만 획득 가능. 밤의 위장자 보조도 계시의 밤에서 획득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재료로 구매도 가능해요. 팔찌 목걸이 반지는 파티 컨텐츠나 레이드를 하시려면 최소 속강 이십삼 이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레전더리 카드는 적기소련 화명 속강 이십육부터 삼십. 이게 업그레이드 하면 비싼데 업그레이드를 그냥 안하고 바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자기가 수문장이면 알렉산드라. 그 다음 유니크 카드 늘어진 어둠 제트, 순혈자 티모르, 위장자 닐바스 그라시아, 모속강 이십부터 이십이. 이게 가성비가 엄청 괜찮아요. 레어 카드는 장교 마르셀, 검치호 발데스. 보조 장비는 순혈자 데스페로 카드, 인질술사 아가테, 노블스카이 총보조, 세컨드 팩트의 보조라고 이 차 마기에합에서 획득한 재료로 공허의 론 엔피씨에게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정말 혜자 상위 보조가 있는데 저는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파티 컨텐츠 레이드 하시려면 마법성은 최소 모속강 십오 이상 하시는 게 좋고, 귀걸이는 거짓의 키루슈 안지의 웨인, 건설자 로크 어둠, 녹슨검 줄리아. 자기가 만약에 키루슈 카드가 좀 부담된다, 그럼 이것까지만 바르셔도 돼요. 밤의 맹혈자 보조는 계시의 밤 컨텐츠에서 공짜로 클리어 시 획득 가능하고 재료로도 구매할 수가 있어요. 힘지채는 구십짜리. 세 번째, 물리 고정 딜러. 독립 공격력이랑 힘을 챙기시면 되는데 일반 물리 고정 딜러는 버서커, 그래플러여, 드래곤 나이트 세 캐릭밖에 없어요. 하이브리드 고정 딜러, 물리 마법 둘 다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고정 딜러는 스핏파이어 여 한 캐릭. 자, 고정 딜러의 극마부, 자기 속강에 맞춰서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마법 부여 바르시면 돼요. 반야는 자기가 시로코 에픽 수문장이지 않으면 바르지 마세요. 상하이는 공이의 넥스, 어깨벨트 신발은 이름을 잊은 수문장, 잔해의 로더스, 시로코의 악몽, 은광의 타구로. 이 두 개는 어깨에만 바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꼭 참고해주세요. 팔찌 목걸이 반지는 적기소륜, 선지자에서 풀업이 극마부. 자기가 시로코 에픽 수문장이면 짙어진 공포의 아스타로스, 모속강 이십팔짜리가 극마부. 보조 장비는 붉은 달의 알케토, 마법석은 프레이시스, 귀걸이는 검은 눈의 사르포자랑 순혈자 데바스타르를 풀 업그레이드하면 극마부예요. 자, 그럼 가성비 마부를 봐봅시다. 무기는 반야, 얼굴 베르나르도, 고독한 주먹 캐파도나, 상하의는 도강 루이제가 독공 오십에 힘 이십짜리, 고대의 도서관 보주. 이것도 이 차 마기에서 공짜로 획득 가능한 보주예요. 어깨벨트 신발은 물리 캐릭이기 때문에 케인, 잔해의 로도스, 시로코의 악몽, 벌레 대장, 노블스카이 홍옥 보주, 황룡의 홍옥 보주, 검은 밤의 계시자 보주. 이 세 가지 보주는 계시의 밤이라는 콘텐츠를 클리어하거나 재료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계시의 밤을 클리어했을 때만 나오는 보주이고, 팔찌, 목걸이, 반지는 파티 컨텐츠나 레이드를 하시려면 최소 속강 이십삼 이상 하시는 게 좋고, 레전더리 카드로서는 적기소륜, 선지자 에스라. 이거 업그레이드 안하고 그냥 이십육짜리로 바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유니크 카드는 늘어진 어둠 제트, 순혈자 티모르, 위장자 리바스 그라시아. 레어 카드는 장교 마르셀, 검치호 발데스 형제, 질질타블, 타차콜리스, 어둠을 소환하는 탈리아. 보조 장비는 순혈자 데스페로, 폭투 드렉스, 노블스카이 홍 보주. 근데 세컨드 팩트 보주라고 이 차 마기아에서 공짜로 획득하시는 보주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고, 마법석은 파티 컨텐츠 레이드 하시려면 최소 모속강 십오 이상 하시는 게 좋고, 귀걸이는 거짓의 키루슈, 안제 웨인, 건설자 루크 어둠, 녹슨검 줄리아. 네 번째 마법 고정 딜러. 독립 공격력이랑 지능을 챙기시면 되고, 극마부는 자기 속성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되고, 반야는 자기가 시로코 에픽 수문장을 선택하셨다? 그러면 반야를 바르시면 돼요. 상하의 극마부는 자비의 빛다. 어깨벨트 신발은 트라타나가 지능 오십이고, 자기가 만약에 크리티컬이 부족하다, 매혹의 한일에나 꿈속의 올드에그, 크리티컬이 존나 부족하다 그러면 디에르베, 찬란한 불꽃의 아그네스, 벨트 신발에는 노블스카이 노곡보주. 팔찌, 목걸이, 반지 극마부는 적기소륜, 선지자 에스라 full up하면 속강이 삼십 올라가는데 그걸 쓰시면 되고, 시로코 에픽 수문장을 만약에 선택하셨다 그러면 짙어진 공포의 아스타로스 업그레이드해서 모속강 이십팔짜리 쓰시면 돼요. 보조 장비는 붉은 달의 아키토, 마법석은 프레이시스, 귀걸이는 검은 눈의 사르포자, 순혈자 데바스타르를 풀로 업그레이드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가성비 마부를 알아봅시다. 무기는 반야, 얼굴 베르나르도, 상하의는 청면수라 로즈베리론, 독공 오십에 지능 이십짜리, 보통 이거를 많이들 쓰세요. 고대 도서관의 보주, 이 차 마기 회합에서 공짜로 획득할 수 있는 보주. 어깨벨트 신발은 아이디스 포춘싱어, 베리어 맥크로리, 매혹의 하니에르, 꿈속의 올드에그, 밤의 감시 K, 노블스카이 노곡 보주, 황룡의 총옥 보주, 검은 밤의 계시자 보주, 또 밤의 위장자 보주, 밤의 추종자 보주. 이 세 가지 보주는 계시의 밤 콘텐츠를 클리어하거나 아니면 재료로 정가할 수 있는 아이템들. 팔찌, 목걸이, 반지는 파티 컨텐츠 레이드 하시려면 최소 속강 이십삼 이상 하시는 게 좋아요. 레전더리 카드는 적기소륜, 선지자 에스라. 업그레이드 안하고 그냥 속강 이십육짜리로 바르면 칠백만 골드 정도 하더라고요, 지금 시세로. 유니크 카드는 늘어진 어둠 제트, 순혈자 티모르, 위장자 리바스 그라시아. 레어 카드는 장교 마르셀, 딜러 이론제. 보조 장비는 순혈자 데스페로, 폭투 드렉스. 하지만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고 이 차 마기 회합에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이 보주, 상위 보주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걸 바르세요. 마법석은 파티 컨텐츠 레이드 하시려면 최소 모속강 십오 이상으로 하시는 게 좋고, 귀걸이는 거짓의 키루슈, 안제 웨인, 건설자 루크 어둠, 녹슨검 줄리앙 이렇게 있고, 밤의 맹혈자 보주라고 계시의 밤 컨텐츠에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보주가 있어요. 이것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버퍼로 넘어가는데 첫 번째 버퍼 세인트. 자기가 만약에 체력 홀리다 그러면 극마부는 무기 상위 하이가 떠도는 구름이, 어깨벨트 신발은 안개 속의 암살자, 팔찌 목걸이 반지는 사도의 힘에 미친 소련 풀업, 보조 장비는 야수스림 풀업, 마법석은 꽃의 왕 블라썸 풀업, 귀걸이는 검은 눈의 사르포자나 순혈자 데바스타르 풀업. 가성비 마부는 이게 극마부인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그냥 가성비 마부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아니면 계시의 밤 컨텐츠에서 클리어했을 때 획득 가능한 검은밤의 순혈자 보주. 어깨벨트 신발은 트리아 셀레브럼 아니면 밤의 선혈자 보주로 최정 이십짜리를 계시의 밤 컨텐츠를 통해서 획득할 수가 있어요. 팔찌 목걸이 반지는 사도의 힘에 미친 소련. 이거 그냥 업그레이드 안하고 오십짜리를 바르는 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가성비로. 아니면 드루이드 비아 힘지 최정 사십오부터 오십오, 경호대장 커스틴. 이게 엄청 혜자이긴 해요, 레어카드라서. 아니면 다르마의 형상 보조라고 에컨이라는 전설 던전을 클리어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보조가 있는데, 자 구십 레벨 이상부터 입장할 수 있고 세리아방에서 오른쪽 웨스트코스트 항구 선착장에 위로 올라가서 마기 누르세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시고 여기 아랫길로 내려가시면 이 눈꽃의 요슈아한테 전설던전 에컨이라는 퀘스트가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거를 클리어하고 나면 그때부터 이렇게 오른쪽으로 입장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데, 여기 가시면 여기 파괴된 신전이라고 있어요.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버퍼도 정말 쉽게 마법맡겨도 깰 수가 있고 그냥 개족밥 던전이에요. 하루에 일 일 입장일수 세 번 하고 이거 깨고 나면 강인한 자질이라고 한 번 해서 총 네 번 입장할 수 있고, 거기에서 다르마의 상징이란 재료를 모아서 이 투기 장비 옵션 개조기에 다르마 형상 보주라고 공짜 보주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오늘은 뭐랄까?
힘지능 이십사에 최정 이십일짜리. 저는 자기가 돈 쓰기 싫다면 가성비 마부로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아니면 예언자의 황혼 보주라고 루크레이드 보주가 또 있는데, 하지만 저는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에컨은 피로도도 안 들고 탄생의 씨앗이라고 매우 저렴한 재료로 입장할 수가 있는데 사실상 소모값이 거의 없이 그냥 공짜로 구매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피로도도 너무 많이 들고 솔직히 이거를 바를 바에야 그냥 이거를 돈 내고 사는 게 나아요. 그 피로도로 폭풍양으로 돌아서 돈 버는 게 낫기 때문에 이거는 매우 비추해요, 저는. 보조 장비는 절망의 티아메트, 무승부 도미닉, 노블스카이 백옥 보주. 이것도 안톤 토버전에서 획득할 수 있는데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피로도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이게 레어여서 가성비가 엄청 좋습니다. 마법석은 꽃의 왕 블라썸, 피를 마신 반야, 하이란 클라프, 아니면 자기가 이 차 마계합에서 서클메이지의 보주라는 걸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정말 좋아요. 저는 이걸 추천드릴게요. 귀걸이는 거지스 키로슈 안제 웨인. 이게 가성비는 최고예요. 안제 웨인이랑 건설자로 쿠 어둠. 또 계시의 밤 컨텐츠를 클리어하거나 재료를 모아서 획득할 수 있는 밤의 맹혈자 보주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다음 버퍼 두 번째, 정신력 세인트. 극마부는 무기 상하이 먹어치는 거스티, 어깨벨트 신발은 록시, 팔찌 목걸이 반지는 사도힘에 미친 소륜, 보조 장비는 야수스림, 마법석은 꽃의 왕 블라썸, 귀걸이는 검은 눈의 사르포자나 순혈자 데바스타르. 가성비 마보는 무기 상하이 먹어치우는 거스티가 극마부이면서도 가성비 마보예요. 아니면 계시의 밤 컨텐츠를 클리어 시에만 획득할 수 있는 검은밤의 순혈자 보주도 있다라는 거. 어깨벨트 신발은 볼케노 스파이더 트라우마 용. 밤의 선혈자 보주는 계시의 밤 컨텐츠 클리어 시 획득 가능하거나 아니면 재료로 구매할 수 있는 밤의 선혈자 보주라는 것도 있어요.
팔찌 목걸이 반지는 사도의 힘에 미친 소리를 업그레이드 하지 않고 그냥 바르는 것도 방법이고, 아니면 드루이드 비아, 아니면 경호대장 커스틴, 아니면 방금 전에 설명드린 에컨에서 딸 수 있는 다르마의 형상 보주. 보조 장비는 절망의 티아메트, 무승부 도미닉, 노블스카이 백억 보주. 법석은 꽃의 왕 블라썸, 피를 마신 반야, 하이랑 클라프. 서클메이지 보주라는 이 차 마귀 회합에서 획득할 수 있는 보주가 있는데 공짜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웬만하면 추천드릴게요. 귀걸이는 거짓의 키루슈, 밤의 맹혈자 보주라는 계시의 밤 전용 보주 또 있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마지막 버퍼 세라핌 헤카테, 지능을 올리시면 되고, 극마부는 무기 상하이가 무하의 시로코 레베처를 full up하면 돼요. 어깨벨트 신발은 트라타나, 팔찌 목걸이 반지는 사도의 힘에 미친 소련 full up, 보조 장비는 야스스림, 마법석은 꽃의 왕 블라썸, 귀걸이는 검은 눈의 사르포자 또는 순혈자 데바스타르. 가성비 마부는 무기 상하이가 위장자 네로로테, 이 수치 보시고 가격 한번 검색해 보시고 나서 구매해보세요. 어깨벨트 신발은 밤의 감시자 K, 매혹의 하니에르, 꿈속의 올드에그, 또 계시의 밤이라는 컨텐츠에서 획득할 수 있는 보주, 검은 밤의 계시자 보주랑 밤의 위장자 보주, 밤의 추종자 보주, 이것도 알아두세요. 팔찌 목걸이 반지는 사도의 힘이 미친 소련을 업그레이드 하지 않고 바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드루이드 미아, 경호대장 커스틴, 또 방금 전에 설명드린 에컨, 파괴린 신전에서 획득할 수 있는 다르마의 형상 보주. 보주 장비는 절망의 티아메트, 무승부 도미닉, 노블스카이 백옥 보주. 마법석은 꽃의 왕 블라썸, 업그레이드 안하고 그냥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이 차 마귀의 회합에서 획득할 수 있는 공짜 보주, 서클메이지 보주가 힘지처정 삼십이나 올려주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귀걸이는 거짓의 키루슈, 안제 웨인, 건설자루크 어둠, 녹슨검 줄리아. 가성비로는 이 두 개가 엄청 괜찮아요. 아니면 계시의 밤에서만 획득할 수 있는 밤의 맹혈자 보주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펙업 가이드 이 편 마법부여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신규 복귀 그리고 기존 유저분들에게도 큰 도움되는 가이드 꿀팁 영상을 많이 업로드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